안녕하세요. 서호노인복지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예 강사 이상숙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지난주에는 저희 하바리움으로 만든 꽃 볼펜 만들기 진행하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네. 볼펜을 이렇게 돌리면 실제로 볼펜이 잘 나오니까 예쁘게 보시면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허브 심기는 이렇게 생긴 식물이신데요. 오늘 허브 이름은 장미 허브예요. 네, 장미 모양으로 잎이 이렇게 이렇게 자라난다고 해서 장미 허브라고 하고요. 네, 재료는 허브 화분, 마사토, 그리고 흙, 그리고 네, 돌, 흰돌 준비해드렸어요. 흰돌, 자, 그리고 화분. 화분 안에 이것도 망도 들어있으시니까 같이 활용해서 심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 준비해주세요. 네, 이렇게 장미 허브라는 식물을 먼저 알아보고 같이 만들어 보실게요. 다들 장미 허브 받으셨죠? 네, 한번 만져보실까요? 네, 잎도 한번 이렇게 만져보시고, 네, 잎을 만져보시면 잎이 솜털이 난 것처럼 뒤에도 그렇지만 앞에도 되게 부들부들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네, 솜털이 잎마다 잘 나 있고요. 모양은 이렇게 장미꽃잎처럼 이렇게 이렇게 모여가지고 핀다 그래서 장미 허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집에서 허브를 키울 수 있나? 뭐 라벤더나 로즈마리 이런 것들을 허브로 많이 키우실 수도 있는데요. 뭐 바질도 있으실 수 있고, 다른 허브들은 먹을 수 있는 혹은 음식에 집어넣어서 요리에 활용하실 수 있는 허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이 장미 허브는 요리에 넣어서 드실 수는 없고요. 잎을 우려서 드시거나 하시는 것도 하실 수는 없어요. 대신에 허브는 향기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향기를 잎으로 가까이 대고 향기를 맡아보시겠어요?
작은 것들도 아, 향기를 맡아주시면 향기가 어떠세요? 네, 다른 허브들처럼 잎에서 향기가 아주 향긋하면서 이 장미 허브는 또 조금 시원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과일처럼 조금 달콤한 느낌도 있다고 해서 레몬과 민트가 섞여 있는 듯, 쌉싸름한 민트가 섞여 있는 듯한 그 달콤하면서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향기가 납니다. 그래서 그런 향기도 맡아보시면서 어, 좀 마음의 정화도 좀 시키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쌉싸름하면서 달콤한 이런 향을 맡으면 집중력도 굉장히 좋아진대요. 정신도 맑아지고, 그래서 아이들 공부하는 책상 혹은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공간 있죠. 뭐 거실이라든지 뭐 일을 하는 작업실 주변이라든지 그런 곳에, 아니면 뭐 아침에 뭐 화장실에서 잠을 깬다 그러면 화장실 주변에 놓으셔도 좋고요. 이렇게 잠을 깨거나 집중을 해야 되는 공간에 두시기 좋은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지, 일명 공부방에서 많이 놓는다고 해서 공부방 화분이라고도 불리기도 해요. 그래서 그만큼 어, 향기가 좋아서 사랑도 많이 받고 있는 허브니까 집에서 향기 좋게 맡으시면서 허브 식물도 잘 키우셨으면 좋겠어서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어, 같이 재료 알아보셨으니까 바로 허브 심기 진행하실 건데요. 저는 이렇게 물을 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잎사귀 조금 물이 맺혀 있네요. 물이 있으시면 이렇게 털고 어, 잎사귀를 잘 봐주세요. 잎사귀에 이렇게 작은 네, 송이들이 많이 나긴 했는데요. 이렇게 좀 누래지거나 기운이 없는 잎사귀는 이렇게 좀 버려주시면 돼요. 떼서. 네, 이렇게 떼서. 그리고 너무 거무죽죽해서 어, 많이 시들어 있는 잎사귀 이런 것들도 떼서 버리시면 좋고요. 그래야지 또 남아있는 다른 어, 잎들이 싱싱하게 잘 자랄 수 있으니까 힘이 없는 아이들은 보시고 어, 떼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요. 자, 화분을 준비해 주세요. 네, 화분에 거름망을 드렸어요. 거름망을 요 세, 큰 세 가지 구멍이 있으신데 세 개의 구멍을 조금 비스듬히 맞춰줄 수 있도록 요렇게 쏙 다 들어가진 않아도 돼요. 요 정도만 걸쳐질 수 있도록 네, 흙이 잘 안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옮겨주시고요. 자, 마사토, 배수를 잘 해줄 수 있는 마사토를 넣어주실게요. 네, 마사토를 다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마사토를 평평하게 이렇게 깔아주시고, 자, 우리 네, 허브 노란 잎, 갈색 잎, 시커먼 거 있으면 다 제거하신 상태로 자, 허브 밑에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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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분을 한 두세 번 눌러주세요. 그럼 흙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거든요. 자, 그런 상태로 가장 강한 줄기를 잡고 자, 살살 흔들어서 살살 흔들어서 네, 빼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그대로 화분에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화분이 어, 식물이 너무 큰 걸 제가 준비해드렸더니 화분이 꽉 차려고 해요. 그러면 이 상태로 여기 옆에 어, 네, 다른 쪽에 있죠. 다른 쪽에 흙을 조금씩 채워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채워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집에 숟가락 같은 거, 일회용 숟가락 같은 거 있으시면 거기다 넣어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페트병이 있어가지고 거기다 덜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흙을 나머지 공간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허브 잎에는 많이 묻지 않도록 해서 네, 흙을 공간에 채워주시면 되고요. 네, 손으로 손가락으로 누르셔가지고 네, 흙이 잘 들어가는지 조금씩 눌러주시면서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돌려가면서 골고루 흙을 채워주시고 네, 이쪽으로 좀 쏠렸네요, 화분이요. 네, 네, 손가락으로 눌러서 흙이 골고루 잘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흙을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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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으로 눌러서 네, 화분에 잘 심어주시면 되십니다. 네. 아유, 많이 떨어졌네요. 밑에 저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게 싫으시면은 신문지 같은 거 하나 깔아놓고 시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나머지 부분에도 흙을 채워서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심으면서도 계속 향기가 솔솔솔 나고 있어요. 이렇게 아우, 흙을 다 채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저는 화분에 흙을 채웠어요. 네. 흙을 위에 평평하게 이렇게 다 채우셨으면 손으로 이렇게 평평하게 다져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돌을 위에 넣어주실 거예요. 이 흙은 되게 가벼운 배양토로 저희가 만드셨기 때문에 여기 코코넛 오일이나 아니면 짚, 흙 이런 게 가볍게 섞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로 물을 주시면 쑥 꺼지시거든요. 흙을 이렇게 위에, 위에 흙 위에 덮어주셔야지 흙이 밖으로 빠져나오거나 너무 많이 꺼지는 걸 방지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허브식물 주변으로 잎사귀가 깔리지 않게 이렇게 골고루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장미 허브가 깔리지 않게 아이고 골고루 넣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있는 거 다 덮어서 흙이 안 보이도록 네, 이렇게 아이고, 해주시면 자, 짜잔! 네, 이렇게 흙까지 잘 덮어서 네, 장미 화분 심기 완성되셨어요. 이렇게 어, 해 보이는 쪽에 두셔도 좋고요. 아니면 가끔씩 해 보여주시면서 무겁지 않은 화분이니까 이렇게 옮겼다가 다시 방에다가 놓고 키우시면서 같이 실내에서 키우시기 좋은 식물 중에 하나이시고요. 어, 향기도 좋아서 집에서 같이 향기 맡으시면 기분 전환에도 좋고 마음도 좀 정화되는 느낌이 나실 거고, 그리고 향기까지 향기로워서 조금 힐링이 되실 테니까 같이 향기 맡아보시면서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책상 같은데 실내에서도 아주 잘 자라고요. 어, 너무 춥지만 않으면 네, 장미 허브는 굉장히 잘 자라는 그런 허브 중에서 또 유명해요.
그래서 어, 너무 춥지 않은, 뭐 겨울에 오 도씨 아래로 내려가지만 않게 잘 관리해 주시면 아주 잘 자라는 그런 허브입니다. 어, 실내에서 조금 따뜻한 곳에서 잘 키워주시면 좋고요. 어, 햇볕은 간혹가다 이렇게 한 번씩 보여주시면 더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고요. 물은 여기 이렇게 흙 만져보시고 흙이 조금 마른 것 같다 하시면은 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주시진 않으셔도 되시고요. 여기 잎이 좀 통통한 이유가 잎에 수분을 좀 저장하고 있대요. 그래서 너무 자주 주시는 것보다 이렇게 만져보고 음 말랐다 하시면 한 번씩 한 번씩 뭐 주에 집마다 뭐 두 번이 되실 수도 있고 한 번이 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주시면서 키워주시면 되시겠고요. 잎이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너무 내려가 있다 하시면 그때 이렇게 한 번씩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물도 가끔 한 번씩 잘 주시면서 향기 잘 맡으시면서 오늘도 건강하게 네, 화분 심기 진행해 보셨습니다. 예쁘고 건강하게 잘 키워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마지막 네, 원예 수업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